와, 귀여운. 이제 웨스트필드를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호주에서 많이 이용하는 은행이고요. 프라이스라인은 약이랑 화장품 이런 거 주로 파는 것이고, 마이어는 백화점. 아까 저 저기서 가지를 2불에 파는 거예요.
네.
근데 좀 상처라고는 아니지만 약간 2등급인 것 같은, 뭔가 찜찜해서 그냥 환불했어요.
그래요? 아, 잘하셨어요?
5개 2불밖에 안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처음에 근데 그걸 밑으로 숨겨놨던 거예요. 그래서 못 봤는데 자세히 보니까.
오, 그렇구나.
네. 어디로 나가면 돼요?
여기가 이제 왼쪽으로 아니, 직진해가지고 왼쪽으로 가면 돼요.
호주에도 있는 안마의자. 아, 맞아. 여기도 있더라고요. 이거 인도 애들이 많이 하던데.
어, 맞아, 맞아.
저기 아리랑이라고 한국 식당도 있고. 아, 근데 밖에 나오니까 좀 더 힘이 나는 것 같다.
그러니까요.
집에 나 있을 때는 너무 피곤했는데.
네.
역시 바람 받고 나와야 돼.
맞아, 맞아. 저는 여기가 제일 좋아요, 쇼핑.
아, 그쵸. 그리고 집 가까우니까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다 있어.
맞아. 심지어는 다이소도 있어.
아, 맞아. 다이소도 있어, 다 있어.
아, 아닌가? 뭐 늦게까지 하나?
그러네.
백화점 걷기. 헐, 나 저분 아는데.
알아요?
에 뭐야. 저분도 여기서 보다니.
어,
아니, 저번에 저 중국 여자친구가 제가 그때 집 찾고 있을 때 노스브리지에 아파트 소개해 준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게 저 아줌마였어요.
아, 진짜요?
같이 생활하는 건데, 아파트. 근데 저는 거기 안 간 이유가 가격도 한 달에 100만 원 이상이었는데,
네. 100만 원? 네.
제일 문제가 개인실이면 예를 들어서 괜찮아요? 개인실도 아니고 제 방 안에 화장실이 있는데 그거를 그 사람이 들어와서 쓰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면 새벽에 화장실 가고 싶을 때 또 들어오고 그럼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불편해.
네. 그러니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건 왠지 내 방이지만 내 방이 아닌 것 같은 느낌.
화장실은 그 아무 데나 들어오네.
네. 그러니까요. 쇼핑몰 구경 끝.
없어요.
아, 트리 저거 이렇게 사가지고 가서 달더라고요. 근데 저는 왜 저 돈 주고 저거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있어야 되는데.
약간 돈이 넘쳐나는 사람들인가?
호주가 성숙이 약하네.
네.
저거를 저렇게도 사네.
그러니까요. 그냥 이름 한번 써주고 나도 알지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내가 그냥 사가지고 쓰겠다.
<laughs> 내 말이.
아, 여기로 못 올라가네.
아, 그러면 이걸 어디다가, 아, 이렇게 그냥 아, 여기는 아무데나 두고 가도 상관없으니까.
우리 여기서부터 들고 갈까요?
네, 잠시만요. 날씨가 매우 좋네요. 저 오늘 아침에 일 가다가 지하철에 휴대폰 두고 내렸는데 감사하게도 어떤 사람이 여기 고스넬스라는 기차역에 가져다 줬나 봐요. 그래서 매니저가 저를 여기다 데려주더라고요. 일 마치고 집에 갈 때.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덕분에 무사히 잘 도착해서 디지털 아이디 보여줘가지고 오늘 아이디 안 들고 왔거든요. 보여줘서 폰 찾고 지금 여기 7분밖에 안 걸려서 공립도서관에 왔어요. 오늘 좀 공부할 게 있어가지고. 도서관 맞지 여기? 이렇게 되어 있네요. 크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 엄청 크네요. 캐닝턴보다. 근데 컴퓨터를 할 수 있는 데를 찾아야겠어. 노트북 들고 와서. 좋은 좌석이 어디 있을까? 이렇게 앉아서 색칠 공부도 할 수 있게 되어 있네. 재밌는 책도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에어컨이 틀어져 있어서 매우 시원합니다. 오, 여기가 바로 내가 찾는 그런 곳이었다. 바로 충전할 수 있는 데도 있어서 여기서 그러면 저는 노트북을 켜고 해보겠습니다. 안녕. 오늘 이 시험 치러 왔는데 시험은 어찌됐든 마무리했습니다. 틀린 게 3개가 있고요. 이제 나가보려고요. 배고파요. 안녕. 도서관에서 공부도 하고 이제 나가는데 여기 밖에 이렇게 되어 있어서 참 좋네요. 나가는 길에 조금 더 동영상 찍어볼게요. 사실 아까는 배고파서 <coughs> 버거킹 가서 뭐 먹고 갈까 했는데 그냥 집에 가서 뭐 만들어 먹으려고요. 장을 좀 볼 생각이어서 옆에 슈퍼마켓 갔다가 배 많이 안 고프면 그냥 집에 가서 만들어 먹을 생각입니다. 오늘도 도서관 왔으니까 블로그 하나 올릴 수 있겠네요. 오, 밖에는 후끈후끈해요. 크리스마스. 아, 따뜻해서 좋습니다. 선크림 발라야 되나? 다 탈 것 같아. 요즘 제대로 안 챙겨서 말이죠. 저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생수 하나 사고 요거트, 시리얼 하나. 시리얼 집에 있으니까 있는 거 먹을까. 근데 제가 건강을 생각해서 진짜 약간 맛없는 시리얼 샀더니 안 먹는 거예요. <laughs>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 그래서 거기에 지금 몇 개월 동안 들어만 있어요. 제 팬트리 안에. 그리고 케미스트에 파나 그게? Chemist 한번 가봐야겠다. 제가 선크림을 잘 안 바르다 보니까 요즘 좀 많이 탄 것 같아서 선쿠션을 사려고 하는데, 보니까 이 뉴트로지나께 하나 팔긴 하더라고요. 가격이 하나에 14,000원이었나? 그랬는데 뭐 싸진 않지만 그래도 그렇게라도 발라야 좀 덜 탈 것 같아서 일단 지금 Chemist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보이죠? Chemist 지금 하는 건데. 지금 시간은 7시가 다 돼가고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와서 그런지 여기 식당 내부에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놨어요. Chemist 문 닫은 것 같은데 일단은 확인해보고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불 켜져 있네. 하는갑다. 하는갑다. 가야겠어요, 그럼. 그러면 일단 Chemist, 아, Chemist 여기도 있네. 이쪽 갈게요. 여긴 제가 매딩턴 살 때 몇 번 왔던 곳이네요. 아, 그리고 이 Red Rooster는 호주식 그 뭐야 해야 될까? 치킨? 근데 저게 호주 브랜드인지도 모르겠어요. 아, Chemist 문 닫았네. 아닌가? 저긴 연 거. 근데 한 곳은 열고 한 곳은 닫았을 리가 없어. 일단은 신발이 이게 제가 신발 씻었더니 보풀이 많이 묻어가지고 보풀 제거기로 제거하다가 찍찍이도 약간 약해졌다고 해야 되나? 겉면이 깎여서 그런지. 비행기 날아간다. 그래서 잘 안 붙어요. 이거 어떻게 잘 붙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Chemist를 들어가 보겠습니다.